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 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원주 단계동에 있는 코오롱 아파트 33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가 2억 300만원, 이번 입찰가 24%인 4,874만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추천드리는 물건이라기보다는 아파트 경매의 주의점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올립니다. 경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처음 쉽게 접근하시는 게 주택이고 그 중에 아파트죠. 토지나 상가, 건물 등은 권리나 이용 방법, 수익 구조 등을 쉽게 떠올릴 수 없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아파트처럼 쉽게 접근하기 좋은 것으로 먼저 경매를 접하게 되죠. 그러나 아파트가 쉽다면 쉬울 수 있는 물건이지만 경매 문제에 복병이 숨어 있기에도 쉬운 것이 아파트입니다. 왜냐하면 임차인 관계로 나올 수 있는 다양한 변수가 있기 때문이죠. 전세권, 임차권, 배당 여부, 대항력 여부, 보증금 인수 등등. 본건은 2020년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전입 확정하고 그 임차인이 바로 전입을 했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는 물건입니다. 또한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배당을 신청하지 않은 물건이기 때문에 보증금을 모두 인수해야 하는 물건이죠. 그러니까 보증금 1억 3천만 원을 그대로 인수하고 나머지 투자로 봐야 하는데, 보통 경매처럼 최저금액이 싸다고 입찰에 들어가면 그 입찰금 플러스 보증금 인수금액이 되어버립니다. 본건도 지난 70%일 때 1.6억에 누가 낙찰을 받았네요. 그럼 1억 6천만 원 플러스 보증금 1억 3천만 원 인수인이 합치게 되면 2억 9천만 원이 되는 상황입니다. 본건 아파트 시세가 2억 정도이기 때문에 9천만 원이나 시세보다 비싸게 구입한 꼴이 되죠. 이렇게 되면 낙찰자는 고민을 하고 보증금 1,421만 원을 포기하느냐 아니면 9천만 원을 더 시세보다 비싸게 사느냐, 골치 아프죠. 당연히 1,421만 원을 아깝지만 이 보증금을 포기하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기 때문에 포기를 합니다. 이렇듯 권리 문제로 한 해 몰수되는 보증금이 어마어마합니다. 저희는 법원 경매날 매번 가기 때문에 현장 상황을 아주 잘 아는데, 이런 권리 분석 문제나 아주 기초적인 절차 문제로 이런 상황들을 쉽게 접하고 있습니다. 정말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기초적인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낙찰인도 1,421만 원을 그냥 날렸으니까 속이 많이 쓰리시겠네요.
이런 문제들을 보완할 수 있는 게 저희처럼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이겠죠. 의뢰를 주시면 이런 권리관계도 파악하고 임차인도 알아보고 명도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계약할 때 저희는 지금 30만원 정도 받고 있는데 이런 업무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30만원이 아까워서 아끼다가 이렇게 몇천만 원씩 날리지 마시고 그냥 맡겨서 정확하게 하시고 그만큼 싸게 안전하게 낙찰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이 물건은 시세 2억 원이라고 생각하면 이번 입찰부터는 관심 두시고 접근하셔도 되는 물건입니다. 1.3억 보증금 인수하는 금액과 이제 얼마를 써서 낙찰받을지 생각하시고 입찰을 준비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경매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원주 2022 타경 503193 원주 단계동 코오롱 아파트고요. 103동 12층 1204호입니다. 감정가가 2억 300만원, 이번 입찰가 24%인 4,874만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입찰 보증금이 20%인 점, 재매각이기 때문에 20%인 점 꼭 체크하시고요. 건물 면적은 85제곱으로 보통 33평형 아파트로 보시면 됩니다. 매각기일은 2024년 1월 29일 월요일 10시입니다. 관리비는 비공개인데 거의 관리비 문제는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보시게 되면 지난 70%에 1억 6천만 원에 낙찰이 됐었었는데 이때 대금 미납으로 다시 지금 유찰, 유찰, 유찰이 되고 지금 4,800만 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가압류하고 강제경매 사건으로 모두 말소되는 권리로 보시면 되는데, 단지 임차 권리 문제에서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2020년 12월에 전입이 되어 있고 그 세입자가 전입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어서 이 보증금은 1억 3천만 원은 인수를 해야 된다는 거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아실 사이트로 보시게 되면 실거래가 보시면 103동, 102동도 12층, 11층이 1억 9천만 원에서 2억 정도가 지금 거래되는 실거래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금액에서 보증금 1억 3천만 원을 빼시고 나머지 금액으로 입찰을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본 물건이고요. 103동에 12층에 1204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노얄층이라고 볼 수 있는 층이고 사이드층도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실거주 하시기에는 괜찮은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건이 원주 터미널하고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100m 정도의 거리라서 이쪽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곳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남원주 톨게이트까지도 1.9km까지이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들보다는 전반적으로 원주의 구축 아파트이긴 하지만 살기도 어느 정도 괜찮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실거주 하실 분들은 관심을 가지셔도 될 것으로 보이는 아파트입니다. 그럼 입찰 금액 잘 생각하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